스마트폰 화면 속 타인의 화려한 순간들, 여행, 성공, 완벽한 일상. 우리는 그 속에서 자신의 모습을 비교하며 초라함을 느낍니다. 왜 나만 이럴까? 라는 질문이 마음을 짓누르죠. SNS는 타인의 하이라이트만 보여주며 우리를 끝없는 비교의 늪으로 빠뜨립니다. 비교는 인간의 생존 본능이었습니다. 원시 시대엔 자원을 놓고 경쟁해야 했죠. 하지만 현대 사회에서 이 본능은 비극으로 변질되었습니다. SNS의 좋아요는 과거의 먹이사슬과 다를 바 없습니다. 우리는 타인의 성공을 위협으로 인식하며 스트레스를 받게 되었죠. 타인의 기준으로 자신을 평가할 때 우리의 고유한 가치는 희미해집니다. 저 사람은 저렇게 성공했는데 나는 이라는 생각은 나만의 강점을 무시하게 만듭니다. 비교는 결국 나는 부족하다는 결론으로 이어지며 자존감을 무너뜨리는 주범이 됩니다. 친구의 연봉을 계산하며 저녁을 먹을 때 맛을 느낄 수 있을까요? 비교는 현재의 행복을 앗아갑니다. 타인의 삶에 집중하는 동안 우리는 자신의 소중한 순간들을 놓치게 됩니다. 진정한 행복은 거창한 성공이 아닌 일상의 작은 기쁨에 있음을 잊어버리게 되죠. 타인의 속도를 따라잡으려다 자신의 길을 잃는 경우가 많습니다. 빠르게 취업한 동료를 따라 전공을 포기하거나 주변의 결혼 소식에 조급해하는 것처럼요. 각자의 인생에는 고유한 타이밍이 있습니다. 비교는 이 자연스러운 흐름을 방해할 뿐입니다. 해결책은 어제의 나와 비교하는 것입니다. 1년 전의 내가 지금의 나를 보면 어떻게 생각할까? 라는 질문이 출발점이 될 수 있죠. 타인이 아닌 자신의 성장에 집중할 때 우리는 진정한 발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제 비교의 대상을 바꿔볼 때입니다. 작은 성취를 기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제보다 10분 더 일찍 일어나거나 5페이지 더 책을 읽은 것처럼 사소한 변화라도 괜찮습니다. 이 작은 성취들이 모여 자존감을 형성합니다. 하루에 1%씩 성장하면 1년 후엔 37배의 발전이 있죠. 복리의 힘은 성장에도 적용됩니다. 감정 일기를 통해 어떤 상황에서 비교하게 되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왜 그 사람의 성공이 나를 아프게 했나? 라는 질문은 숨겨진 열등감을 드러냅니다. 자신의 감정을 객관화하면 비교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죠. 이는 자기 이해의 첫걸음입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길이 존재합니다. 어떤 길은 빠르고 어떤 길은 느리죠. 중요한 건 그 길이 당신의 것이라는 점입니다. 타인의 지도로 자신의 위치를 가늠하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각자의 인생에는 고유한 타이밍과 의미가 있음을 기억하세요. 다름은 부족함이 아닙니다. 처음과 같은 SNS 화면. 하지만 이제 주인공은 폰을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봅니다. 그곳에는 자신만의 풍경이 펼쳐져 있죠. 비교의 렌즈를 벗어던진 순간 비로소 진정한 자아를 마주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길은 오직 당신만의 것입니다. 이제 그 길을 걸어갈 때입니다.